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실내 공기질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어, 일반인들도 잘 모르고 계시고 또 관계 기술자, 건축사분들도 모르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해요. 겨울철이기도 하고 또 요즘 공기질이 사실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많이 많지 않습니까? 또 건강도 생각해야 되고, 우리가 좋은 집을 짓고자 하는 이유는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서 짓는 건데 거기에 맞게 설계도 같이 따라오면 좋겠죠. 그래서 제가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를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나름대로 어, 저만의 또 설계 기술이기도 하고 해서 어, 오픈을 안 할까 하다가 어, 오늘 요즘 영상을 찍은 지도 오래됐고 어, 그래서 한번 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 우리나라가 이제 과거에는 황사도 많이 날아오고 뭐 미세먼지다 뭐 이런 초미세먼지 때문에 사실 주거 환경이나 뭐 외부에 다닐 때 상당히 힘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집에 왔을 때는 적어도 쾌적한 환경이 되어야 하는데, 우리가 생각 못한 부분이 실내도 사실은 우리가 잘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 실내 공기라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활동하면서 발생될 수도 있지만 건축 자재에서 오는 그런 부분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이제 해드리고 싶은 주안점은 우리 집에 쓰는 자재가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이 차적으로 해보시고, 우리 집의 터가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거기에 맞는 주택 설계의 기술이 있다면 내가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서 어떤 부분이 더 필요한 부분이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뭐 라돈, 미세먼지, 실내 공기질이 이제 주택 설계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우리가 설계를 할 때 공간만 생각하고 설계를 하는 것보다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래에 이렇게 사진을 보면 이 농도가 진할수록 그 화강암과 라돈 농도가 이제 아주 강한 그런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 제가 볼 때 이제 산맥을 위주로, 우리나라가 또 화강암이 많잖아요. 근데 화강암이 또 자연에서 나오는 우라늄과 라돈이 붕괴되면서 땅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방사성 기체가 가장 많이 나온다는, 라돈이라는 것 자체가. 라돈이 어떤 부분에 영향을 주냐면 우리 암 유발을 한다거나 뭐 그런 부분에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제가 뭐 의학적인 부분을 제가 얘기할 필요는 없고, 아무튼 그런 화, 그 돌이나 이런 자연 집안에서 그 라돈이 이런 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서울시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뭐 방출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산악지대나 이런 데 같은 경우 바위산이 노출되어 있는 경우를 주로 보면 이 라돈 가스가 많이 올라오는 걸 확인이 되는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제주도는 그래도 좀 깨끗한 지역에 가까울 것 같아요. 지금 자료 근거를 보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택 설계를 할 때, 이제 저도 설계할 때 기술을 쓴 적이 있지만 몇몇 고급 주택에는 이 기술을 씁니다. 사실은 이제 특별한 경우에는 그 지하에서 발생되는 라돈가스를 어, 건물 지붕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배출되는 시스템을 설치를 한다면 이 땅에서 올라오는 라돈가스에 대한 위험을 줄일 수 있겠죠. 그것도 이제 주택 설계 기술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 이 서양 같은 경우는 목조주택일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에 이런 시설을 주로 더 적극적으로 반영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라돈가스는 우리가 무시할 게 못 되고요. 제가 예전에 들은 에피소드인데, 강원도에 계신 전원주택을 짓고 행복하게 사시는 부분들이 어, 여성들이 암 발병률이 생각보다 높았다는 보고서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가 자연에 가서 살지만 그 바위나 뭐 화강암 이런 데 라돈이 많이 증가하는 지역에 집을 짓고 살게 되면 그 영향이 내 집에 영향이 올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주택 설계를 할 때 우리는 라돈 배출 시스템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거기에 맞는 시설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또 전문으로 하는 업체들이 있어요. 뭐 때로는 어 뭐 아주 강력한 뭐 기술을 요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설계할 때 기술적으로 잘만 반영을 한다면 충분히 방지를 할 수가 있고요. 저 역시도 고급주택을 할 때 이렇게 라돈가스를 배출하는 시스템을 어, 주택에 적극적으로 적용해서 하기도 합니다. 이 서울이 공기가 좋은 것 같지만 우리 주변에 배기가스, 매연, 타이어 부산물, 뭐 초미세먼지 아주 많거든요. 그래서 강남에 사는 게 꼭 좋을 수도 있지만 강남 뭐 대로변, 고속도로 주변에 있다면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분진들에 의해서 주거 환경이 많이 상당히 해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거기에 대해서 뭐 주거 환경에 대해서 이제 실내 공기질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나오는 게 뭐 전열 교환기라든가 외부에 요즘은 이제 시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 외부 창틀에 자동적 자연 이제 설치되는 이제 전열 교환기 장비도 새로 생겨나기도 하고요. 어, 그런 부분이 좀 있어서 여러분들이 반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방금 이제 공기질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실내 환경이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눈에 잘 보이지 않고 냄새가 잘 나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실내 환경을 무시하는 경우에는 건강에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우리가 이제 주거, 고급 주거의 설계는 앞으로는 실내 공기질 관리를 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자꾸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저는 이제 설계를 할 때 가스레인지를 쓰지 마라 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고, 가스레인지를 사용을 하게 되면 우리가 잘 알겠지만 뭐 일산화탄소, 이산화질소, 이산화황, 포름알데히드 뭐 이런 것들이 발생이 되고, 이게 삼십 평 아파트 기준으로 볼 때 한 시간 사용 시 담배 한 네 갑 정도 피는 정도의 어, 비슷한 효과가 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스레인지를 한 시간 동안 뭐 실내에 틀어놓으면 담배 네 갑 핀 거랑 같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이게 위험한 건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스레인지를 사용할 때는 환기를 잘하거나 꼭 배기를 잘해서 사용을 하시는 게 상당히 좋겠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어, 가스레인지 사용보다는 인덕션이나 뭐 이런 거를 사용하시는 거를 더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전자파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나오는 것들이 있긴 한데 그 제품 사양을 잘 확인해 보시면 좋은 것들이 많이 있어요. 거기에 맞게 사용하시면 충분히 괜찮을 것 같고, 가스레인지를 굳이 꼭 필요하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이제 국문화의 국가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뭐 팔팔 끓이거나 뭐 이런 게 필요할 때는 보조 주방에 가스레인지를 설치하고, 메인 주방에는 인덕션이나 뭐 아일랜드 식탁 같은데 인덕션을 설치를 해서 보통 사용하는 거를 저는 설계할 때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이제 실내에 하시면 여러분들이 뭐 가스레인지 이런 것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마감재가 아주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감재 선택할 때 어떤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느냐, 이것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내 건강을 생각하고 가족의 건강을 생각한다면 실내 마감재 역시 충분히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여기서 이제 기술적으로 더 들어갈 수도 있지만 다 얘기를 해드리면 안 되기 때문에 저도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은 디테일하게 얘기해 드릴 수는 없고, 아무튼 마감재에 대해서 상당히 신경 써야 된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빛 환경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조명의 선택, 또 주는 실내의 영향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도 생각을 하셔서 어, 집을 설계하실 때 그런 것들을 이제 설계자에게 어, 요구를 하신다거나 여러분들이 자료를 찾아보시고 이런 이러한 사항들을 어, 설계자에게 요구를 하는 거죠. 나는 이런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됐으면 좋겠다. 환기를 위해서 어떤 어떤 시설을 하거나 뭐 천창을 설치를 하거나 뭐 윈도우에 뭐 환기구를 설치하거나 아니면 벽체를 뭐 별도로 설치하거나 뭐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도 주의 깊게 관심을 가지고 어, 건축주도 이 공부를 해야 돼요. 항상 내 집을 지을 때는 내 집에 대해서 여러분들 가족이 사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더 쓰시면 보다 더 쾌적하고 좋은 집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은 실내 공기질과 우리 건강에 대해서 관련이 있는 어, 실내 마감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이상입니다.